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퇴근 중. 다음 일 하러 가는 중. 완전 로보. I'm coming over. 음중 끝나고 다음 스케줄 하러 가는 중입니다. 한강다리. 저 챌린지하고 한 거 가면서 보고 있었는데 <laughs> 아 진짜 좀 배울까봐. 사람이랑 좀 대화를 좀 해볼까봐. <laughs> 아 진짜. 아 말 사람이랑 대화를 너무 안 했나봐. 티가 나. 아, 아, 나 로보니까. 진짜 웃기네. 말 안 하면 모르, 모를까? 말 안 하면 모를까? 다 알 것 같아. 와, 진짜. 로보 좋죠? 여러분. 아, 진짜 너무 웃겼어. 내가 그거 모니터 하는데. 아, 용기 낸 건데. <laughs> 좀만 더 낼걸. 아, 한 발만 더 다가갈걸. 아, 진짜 웃기더라고. 틈 날 때마다 로보 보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하는 로보들. 완전 인간 로보들 많아. 네. 아, 잠을 못 자가지고. 내일도 인기가요 하러 갑니다, 여러분.
인기가요 하러 가는데 잠시만요. 햇빛 좀 가릴게요. 인기가요 하러 가는데 하, 아침 일찍이어가지고. 화이팅 화이팅. 지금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거든요. 올라갑니다. 아, 친구 좀 사귀어놓고. <laughs> 아, 화이팅. 오늘 재밌었어. 오늘도 진짜 너무 재밌었어. 인기가요 하면 한 주 방송 끝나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인기가요도 많이 봐주세요. 너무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, 아무튼 얼굴 잠깐 보러 왔어요. 차에서 자기 전에. 또 오겠습니다.